그냥 리그전 룰 한 판씩 쓰는 거고요. 십오 대 십오 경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힐 스펠? 조합은 드드란데 힐러는 세 마리였고 힐 스펠이 있습니다. 도둑고블린으로 넷시 쪽 잘라주고 방출기는 아래 거를 잘랐어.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? 잠깐만, 해골 쓰면서 바로 드래곤이 간다고요? 이러면 그냥 퀸은 라인 정리하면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? 전비로 홀 잡고 무적도 나쁘지 않게 들어갔습니다. 근데 드래곤들이 너무 홀 쪽으로 많이 간다. 퀸 스킬 써야 돼요, 써야 돼요, 퀸 스킬. 자동 스킬 나갔고요. 로챔까지 날려주면서 싱글임페 쪽에 해골, 그리고 로챔까지 또 붙여줍니다. 중앙 드래곤 쪽에 힐 스펠 좋았고. 와, 근데 뭐야 저 복제 뭐야? <laughs> 홀 독 데미지 맞으면서 드래곤 두 마리 복제됐다. 투석기 올려주고. 흐름은 완파 흐름인데? 야, 드래곤 겁나 많아. 와엄마. 클성 나왔지만 뭐 잡을 수 있겠죠? 저 정도는? 복제된 드래곤 열일한다. 챔스킬 좋고. 모놀 잘라야 돼요. 지금 바바킹에 붙어있는 거 프로스티입니다. 스킬 빠르게 눌러줘야 돼요. 지금 눌러. 그냥 스킬. 스킬 눌러. 땡겨. 아, 늦었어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완파 안 될 것 같아. 되나? 스킬을 훨씬 빨리 썼어야 돼. 야, 그래도 로챔이 모노를 잘랐는데? 이러면 완파 되는 것 같죠? 브라보. 좋다. 나이스. 야, 역시 이칠이 기도 메타만 쓰는 유저거든요. 이번에도 기도 메타. 그 월브나 헤드헌터나 이런 것도 없어. 그냥 어, 드래곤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적당히 넣어주고 전비 넣고 워든 퀸은 셋시 쪽에 넣고요. 무적? 야, 홀 쪽에 근데 함정이 굉장히 유력해 보이긴 한다. 토네가 없으면 문제인데? 문제가 있는 배치인데 토네가 없으면? 아, 토네가 있긴 한데 얼추 대처가 될 것 같죠? 지금 튀면 옆으로. 오케이. 야, 마지막 투명 잘 썼네. 홀 모놀 날려주고 방출기 날려주고 퀸까지 얼음. 브라보. 슈미 복제를 너무 잘 썼다. 이러면 이제 완파가 안 나올 수가 없죠.
변수가 많았는데요. 그 빨콩이 나올 때 첫 번째 슈퍼미니언이 안 터졌고 그 다음에 톤에 걸렸을 때부터 투명 대처를 너무 잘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래서 요즘 COC가 기도 메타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설계에서 완파 안 나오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완파 나오는 게 많아서 저도 많이 쓰죠. 오케이, 좋았다 좋았다. 공격 조합 워힐 타슈볼 세 시 쪽에다가 화투 먼저 들어가고요. 워든은 열 시 쪽에서 들어갑니다. 배치가 대칭맵인데 지금 정리되는 걸 보니까 그냥 여길로 다 들어가겠다는 것 같네요. 그러려면은 워힐로 투석기까지 잘라주고 가면 베스트가 될 것 같고요. 잠깐만, 화투 어그로 못 뺐다. 저거 다중밖에 없던데. 이거 얼려야 돼. 화투 얼려야 돼. 아, 이거 거의 터질 때까지 아플 것 같은데? 다중이가 세거든요? 화투 체력 급격하게 빨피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제 워든의 분노 한번 써주고요. 양쪽 투석기를 초반에 잘라주고 진입각은 그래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. 화투 안에서 뭐 나오지? 자, 이제 오케이 오케이 빨리 데리고 와야죠. 오케이, 워든 데리고 오면서 화투에서 예티 나와주고요. 타이탄 넣고 슈퍼볼러 독타방 쪽으로 들어갑니다. 점프 하나 있어요. 월브로 첫 번째 벽을 열어주고 점프를 써야 됩니다. 월브, 어, 뚫렸다 뚫렸다. 그리고 점프. 야, 근데 엄지 누나 디테일, 디테일 좋은데? 약간 완파 흐름인데요 지금? 분노 하나 더 있고요. 아이, 개 잘하는데? <laughs> 아니, 베이비랑 라인 쪽에 여성 유저분들이 한, 한두 분씩 계신데 그분들만 지금 완파를 할 것 같아요. 이거 뭔가요? 해골도 있네요? 해골 지금 써야죠. 와, 근데 진짜 힘으로 미는 거는 전문가다. 확실하게 밀어버리네. 킹 쪽에 독도 써야죠, 누나. 누나, 튕겼어? 아니, 튕겨, 튕겼어요? <laughs> 아, 이제 쓰네. 오케이, 어쨌든 완파 나올 것 같습니다. Good shot, 완파 나이스. 퀸힐라벌 오늘 처음 나온다. 자이 넣고 화염 투척기로 여섯 시 쪽 길정리. 일곱 시 쪽에 로켓벌룬 나와가지고 아처타워 커트 해주고요.
박격포까지 봤나봐. 로켓으로 박격포까지 보고 가신 것 같은데 박격 일단 잘리진 않았어요. 근데 아직까지 퀸힐이 안 들어가네? 아, 저거를 잘라줘야 좀 더 확실하게 홀 쪽, 어, 원했던 곳으로 가서 기다렸던 건가? 아니면 화투 때문에 좀 기다렸던 건가? 어쨌든 이제 힐러 넣어야죠? Healer, healer, healer. 어우, 다행이다. 분노 한번 써주고. 오케이, 어떻게든 일단 퀸힐 파트를 홀방으로 넣어야 됩니다. 월브 한 개 더 있고요. 지금 월브 타이밍 나이스. 잘 열렸다. 바바킹 투입 위치도 좋아가지고 워든까지만 먹어주면은 퀸은 안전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분노 멀티임패 날려주고요. 오케이, 좋은데? 홀도 뭐 무리 없이 정리될 것 같고, 독마법 타워가 힐러를 좀 늦게 때렸거든요. 요것도 개이득입니다. 이러면 힐러 터지진 않을 것 같아요. 투명도 좋았고, 어떻게든 버티면서 가겠다는 건데 벌룬 한 번 정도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빨콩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힐러 쪽에서. 그리고 라벌 파트는 열한 시 쪽에 투입. 힐러만 안 터지면 된다. 야, 몬을 또 얼려주면서 끝까지 지켜주고요. 퀸힐 스펠 컨트롤 너무 좋다. 또 그 와중에 화투에서 슈미 나오면서 퀸 잘랐어요. 이거는 백 점짜리 공격인데요. 분노 쓰면서 무적 로챔 살려주고. 와우. 야, 이거는 너무 잘했다. 거의 오늘의 베스트 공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 공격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얼음 좀 아끼면 안 돼요. 얼음 지금 써야 돼, 써야 돼. 대공포 얼려. 대공포랑 내전 쪽 한 번에 얼려주고. 에이, 빨콩. 에이, 그러지마. 그만 나와. 대공까지 날렸다. 오, 진짜 <laughs> 그러지마. 여기 또 벽이 왜 막혀있니? 워든아, 니 퀸 따라서 벽 안 칠 거지? 그렇지. 워든이 그 정도로 에이아이가 안 좋진 않습니다. 마지막 공격은 예슈아박입니다. 열두 시, 세 시 길 정리. 한 시 쪽에서 다 들어가겠다는 거죠. 기도 메타 다 들어갔고요. 킹, 퀸, 워든, 얼굴, 통발. 좋아요. 이대로 중앙까지 먹어주면서 홀까지 잘라주고 로얄 챔피언으로 한쪽 투석기 잘라주고 박쥐로 남은 쪽 투석기를 날려주면 끝입니다.
분노 한번 깔아주면서 무적 들어갔고요. 통발로 홀쪽벽 슬슬 긁어주고 있어요. 와, 그리고 영웅 파트에서 이미 투석기나 날렸네. 자, 이제 홀방 열렸고요. 홀까지 무난하게 날립니다. 아처퀸으로 멀티비 한번 더 날려주고. 이미 끝난 분위기인데? 이미 끝난 분위기야. 박쥐까지 넣어주면서 투석기부터 정리 들어가죠? 홀리, 겁나 좋다 진짜. 법사타 한번 얼려주고 얼음 세 개 더 있어요. 지금부터 멀티임패 얼려주면 되죠. 오케이, 미리 얼려주는 것도 좋습니다. 늦는 것보단 빠른 게 나아. 얼음은. 한 번 더 얼음. 나이스. 진짜 정석대로 들어가졌다. 끝. 야, 마지막에 그래도 시원하게 밀어버리네. 나이스.